자, 먼저 애프터 이펙트를 켜고 composition 세팅해 줄게요. 이름은 흩어지며 사라지는 글자로 해줄게요. 에이치디 사이즈로 세팅하고 시간은 오 초 정도로 만들어줍니다. 자, Command T를 눌러서 텍스트를 입력할게요. 제가 아까 composition 이름을 복사해 왔기 때문에 Command V 눌러서 붙여넣기 할게요. Align 탭에서 가운데 정렬해 주시고요. 자막이 좀 길어서 짧게 바꿔줄게요. 이펙트 창으로 가서 cc ball action을 검색해 주세요. 그리고 글자로 끌고 와서 적용시켜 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공을 모아서 글자를 만든 것처럼 바뀌었는데요. 옵션을 조절해 볼게요. 제일 위에 있는 scatter를 올려보면 이렇게 흩어지는 값이 올라갑니다. 로테이션은 회전이죠. X축으로 회전시켜보면 이렇게 쓰리디 같은 느낌도 나네요. Y축으로도 회전시켜보고요. X, Y를 함께 회전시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옵션에 들어가 있네요. 이번에는 트위스트, 비틀기 옵션이죠. 이것도 회전과 마찬가지로 축을 설정해서 각각 다르게 비틀 수 있습니다. 그리 어렵지 않은 이펙트라서 조금만 만져보시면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랜덤 축도 있네요. 랜덤하게 비틀어 볼게요. 원래대로 X축으로 바꾸어 주고요. Grid spacing은 직역하면 격자의 간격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수치를 올려주면 디테일이 사라지고 단순화되면서 볼이 커지네요.
그리고 볼 사이즈는 볼의 크기이겠죠? 자, 이제 글자가 흩어지면서 없어지는 키를 만들어 줄 건데요. 십 프레임 후에 이펙트가 시작하도록 할게요. 레이어 선택한 다음에 Shift Page Down 눌러서 십 프레임 뒤로 이동해 주고요. Command Shift D 눌러서 레이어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 번 레이어 선택하고 E 눌러서 레이어에 적용된 이펙트 보이게 하고 Delete 눌러서 삭제해 줄게요. 자, 이제 일 번 레이어에 이펙트 키를 줄게요. Scatter와 볼 사이즈로 시작 키를 만들 건데요. Scatter는 영, 볼 사이즈는 백으로 키프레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Shift Page Down 세 번 눌러서 삼십 프레임, 즉 일 초 후로 이동해주고요. Scatter는 이십, 볼 사이즈는 영으로 변하는 키를 줄게요. 그러면 이십만큼 흩어지면서 볼 사이즈는 영으로 줄어드니까 사라지는 게 되겠죠? Scatter를 이십오 정도로 수정해 줄게요. 너무 정직하게 사라지는 것 같아서 비틀기 옵션 트위스트 값을 넣어 볼게요. 랜덤으로 설정해 주고요. 앵글은 세 번 회전으로 한번 잡아 볼게요. 세 번은 좀 과한 것 같아서 한 번만 회전하는 걸로 수정했어요. 완성됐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